어, 아니 그 올라갈 만 하십니까? 아, 뭐 저기 길이 좋아서 그냥 스무스하게 올라가실 건데. 아, 그렇죠. 아이 그래도 뭐 그 정도, 예? 그 정도 그리면은 뭐, 예? 전망대 쪽으로도 내려오셨어요? 아니 그냥 뒤쪽으로? 청년광장 쪽으로? 아, 예. 그럼 뭐, 아, 잘하셨네요.
아줌마, 일 킬로미터 앞 삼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이오다.
예. 아이고.
헛솔 씻다 삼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이오다.
그래도 또 이렇게 의미 있는 또 시간들을 보내보셨어요? 아, 아이고, 좀, 좀 다리 좀 이렇게, 음? 알, 알 좀 배기지 않아요? 그 정도면 약, 아, 이게 저기 이게 알, 알 막 생길 텐데. 그래도 오늘은 괜찮지만, 어? 에, 그럴 것 같은데요. 저기, 아이고, 그렇구나. 그래도, 아이고, 그, 거기는 반찬 어때요?
약 육백 미터 앞 신호 위반 및 시속 삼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아, 육천 원이에요? 지금? 오천 원? 아, 아, 그래도 바- 반찬이 꽤 푸짐한 것 같던데요. 뭐 한- 그러니까 이게 저기 그거 나오고 나서 방송 나오고 나서 거기 댓글들이 안 좋은 댓글들이 많았거든요. 예, 그게 좀 안 좋기보다 아 그냥 딱 그거네요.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오천 원이네요. 막 이런 이런 멘트. 예. 아이 그러면 그 거의 스무 가지 정도 됐는데. 응? 예, 이게 이제 그러니까 이제 주변 사람들이 또 태클 거는 것도 있겠고, 그죠? 거기가 음, 예, 좀 뭔가 많이 변했다고 하더라고요. 방송 방송 나오고 나서 이렇게 더 유튜브 이런 데도 많이 나오, 나오고 그랬더만.
오백 미터 앞 삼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이오다.
아, 그렇게 돼야 하는데.
약 백육십 없어.
그래도 오천 원이면 어딥니까? 그거 완전 거의 무료봉사인데. 뭐 마진 따 떠나갖고. 어? 음, 그렇죠. 다, 예. 뭐 국 같은 거 이런 거는 뭐 목사님 보시기에는 어때요? 아, 아. 그래도 목사님 보시기에 간 이런 것들은 어때요? 음, 아, 음, 백반집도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요. 동네 말고 그냥 이렇게 약간 상가 쪽에, 상가 쪽. 네.
헛솔 씻다 삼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이오다.
아, 반찬 많이 만들고. 그래, 아, 반찬이 많으니까. 아, 그러네요. 아, 그러네. 잔반 관리가 또 어렵겠네. 이게 예측이 안 되니까. 아, 아, 그러네요 목사님. 잔반이 잔반이 문제구나. 예. 아, 그러네. 어, 그렇죠. 맞아, 맞아. <laughs> 어이, 지금 깻잎 계속 인터넷 보니까 어, 깻잎 웬입이 왜 이렇게 비싼 거예요 지금? 어? 아, 깻잎 시키면 삼겹살 그냥 서비스 준다고 <laughs> 그런 멘트가 많이 올라. 아, 그래서 깻잎이 아예 없어졌구나. 감자탕집 가도 깻잎 주던 데가 안 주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뼈해장국 가는데. 응? 아유, 맞아, 맞습니다, 목사님. 네. 예, 예. 아, 거기서는 뭐 주말에는 어떻게 잘 보냈대요? 거기는 뭐, 아, 뭐 김, 김 권사님 뭐 연락은 없죠? 잘 지내시, 잘 지내시겠지 뭐. 음, 예. 중천동 신도칼국수 주차장을 뒤에다 넓게 만들어 놨네. 중, 그 있잖아. 예. 지금 딸내미 그 면접 끝나고 넘어온다고 해서 이동하고 있죠. 뭐 좀, 아니 그 면접 본다고 그 면접 뭐 이렇게 매뉴얼 그게 있었나 봐요.
잠시 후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뭐 이렇게 저기 대면 하는 건데 뭐 이렇게 설문지처럼 뭘 줬나 봐요. 예, 그거를 좀 외우고 가야 한다고. 이, 응? 그래서 뭐 점심도 안 먹었대요. 그래갖고 뭐 간단하게 뭐 먹을 만한 데가 있나 하고 지금 하 보는데 아이고 요즘 예? 아, 아 그래도 박 목사님 괜찮으실라 모르겠어요. 그냥 허벅지. 아이고. <laughs> 아이고. 아, 우리 박 목사님 이제 아, 아, 아유. 아니 그 등뼈 이런 거 있잖아요. 이제 겨울이잖아요. 아, 좀 몇 박스 좀 올리라고 했더니 다 제주도 지금 풍기네. 아이씨. 아, 아이 제주도에서 쓰기가 좀 바쁜가 봐. 이게 또 찬바람 부니까 지인들 한 박스 좀 나눠줄라 했더니 아휴, 아, 뭐 살은 없어도 그래도 좀 폼은 나잖아요. 그 뭐 제주도 예, 그러니까요. 예. 아니 여름에는 등뼈 남아갖고 그거 뭐 어디 뭐 어? 몇 박스씩 그거 다 가져가라고 어? 공짜로 가져가라고도만 내가 몇 박스 좀 올려달라고 했더니 어, 어, 어 없어 없어. 어? 예, 예.
네. 예. 예. 아, 그러니까요. 뭐. 아, 아, 음. 아유, 좋네요, 목사님. 아, 이게 돼지 좀 잡아야겠네. 한 몇 마리씩 잡아야 일주일에 한 열 마리씩 잡아야지 안 되겠네. 열 마리 잡, 잡아봐야 뭐, 어? 열 조각이면, 어, 얼, 예, 예, 예. 음, 아, 예. 아하. 아. 목사님은 그 국물도 낼 줄 아시고, 어, 참. 예. 아, 그렇죠. 아, 음, 그렇죠. 아, 음, 아, 아, 예, 음, 아, 아, 그렇죠. 음, 예, 음, 아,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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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아, 예, 예, 음, 예, 네네네. 음, 음. 아하. 아.
성림 일 킬로미터 앞 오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하는 데오다.
음. 음. 예. 음. 아. 그렇지. 아. 혹시 목사님 코끼리 축산이라고 들어봤어요? 코끼리 축산? 어, 아니 막내 아들이 자기가 그걸로 한대요. 코끼리 축산. <laughs> 목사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laughs> 코끼리 축산. 응? 응. <laughs> 아니 갑자기 아빠 나 코끼리 축산할게 막 그래서 아니 왜 코끼리 축산이야 갑자기? 어? <laughs> 코끼리 축산. 그래 내가 야 알았어 저 생각 좀 해보자 그랬지.
오백 미터 앞 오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하는 데오다.
코끼리 축산. 코끼리 코끼리. 아 아니 뭐 동물의 왕이 코끼리라고 하면서 어? 어? 웃으면서 코끼리 축산. 아 예. 갑자기 생각나서 말씀드렸습니다. 맞습니다. 그 등뼈. 예. 아. 참. 아.
성림 일 킬로미터 앞 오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 단속 구간이오다. 헛솔 쉰다.
예.